저들 밖에 한밤중에 영금에 전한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그 말씀 소식 들었네. 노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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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 땅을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. 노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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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걸어가더니 아기 예수 누구신지 그 후에 보사 멈췄네. 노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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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저 동방에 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구괴 하나 열어서 세 가지 뱀을 그렸네. 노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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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아멘. 안녕하세요. 쉽고 재미있는 우쿨렐레 유용입니다. 오늘은 우리 성탄 찬양 백이십삼 장 저들밖에 한밤중에 정말 어릴 때부터 많이 불렀던 곡이죠. 그래서 이 곡은 사분의 삼 박자 샵이 두 개 붙어있는 이제 D장조 코드예요. 그 나란히 세 개. 그래서 조금 운지하기가 좀 꼭 눌러야지 소리가 제대로 나는 어, 좀 쉽지는 않아요. 그래도 이제 같이 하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사분의 삼 박자인데 한 코드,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씩 계속 바뀌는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노래, 운지하면서 노래하기가, 연주하면서 노래하기가 조금 힘든 곡이에요. 그래도 연습하면 가능하고, 또 이제 코드가 D 코드, G 코드, 또 A, A, 그 다음에 에이 세븐 요 정도는 할 수 있는데 E 마이너나 이제 D 마이너 이런 건 좀 B 마이너 이런 것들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제가 G로 바꿔서 살짝 바꿔서 어, 악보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할 수 있는 이제 저들밖에는 그냥 쿵, 단업, 단단, 쿵, 하나, 둘, 따단, 쿵. 리듬이 어, 뒤에 두, 세 번째 박이 딴딴으로 된 것이 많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구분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어, 앞부분은 그냥 쿵, 단업, 단단, 그 다음에 저들밖에, 그 다음에 A도 쿵, 단업, 단, D 코드는 두 박에다가 쿵, 단업, G, 단단, D 단업, 단, G, G 단업, 그 다음에 자던 목자들이에요. D 단업, A, D 단업, 에이 세븐, D 단 up down up 요 한 줄만 이렇게 해서 쿵 그 자던 목재들 그 부분만 한번 다시 가볼게요. 쿵 단 up A D 단 up A seven D 단 up 요것만 연습되시면 아마 다른 곡들, 다른 부분들은 쉽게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 연습하셔서 함께 찬양해요. 감사해요.